안녕하세요, 객울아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15권 상세 소개와 함께 16권, 17권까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페이지부터 15권부터 가보겠습니다. 자, 셋이서 수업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 근데 혼자 신나네요. <clears throat> 화살표 보면 알 수 있고, 자, 상상속에는 X제곱 초등학교 맞는 거죠? 이렇게 흰색이 나오네요. 들어주지도 않고 이젠 그냥 빡쳐버렸네요. 네. 자, 볼게요. 놀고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대체 뭐죠? 어떻게 해야 그네를 이렇게까지? 이건 대체 어떻게 해야 친구를 점프해 갈 수 있는 걸까요? 보호구역 표지판을 꼴대 삼아서 바닥에서 자네요. 이밤중에도 냉장고에서 과자 꺼내 먹는 센스 보소. 이렇게 X제곱을 어디서 이용하라고! 아, X제곱을 어디서 이용하죠, 선생님? 그리고 여기 초등학교 맞나요, 진짜? 자, 하고 있고 <clears throat> 꼬린 대로 노네요. 어제 냉장고에서 과자 꺼내 먹을 때부터 좀 문제가 있다 했어요. 네. 둘은 도망가고 있네요. 또 자고 있고 도망가고 있네요. 네. 아니, 왜 신문에 나오냐고 이딴 게. 끝. 16권. 네, 표지부터 조금 심상치 않습니다. 볼게요. 네. 학생이라면 한 번쯤 느껴봤을 이 위기. 자, 이렇게 있고요. 다음 시험날이 되었습니다. 네, 100점, 100점. 시험이 사라집니다. 시험이 사라집니다. 5점 정상인 것 같나요? 점수가 생겼습니다. 돌이 5개. 참고로 얘도 100점을 맞았네요. 채색 깜빡했어요. 죄송합니다. 네. 얘들은 왜 날개를 달고 날아다니는 거죠? 10톤이 어떻게 되나?
올챙이가 갑자기 게임하러 갑니다. 네, 두 명은 두 마리인가? 아무튼 두 명은 밖에서 쌤이 있네요. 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페이지 웃기네요. 네, 용용이 어머니한테 전화를 하고 있고요. 네, 용용이도 집에 가서 완전 마음을 두들겨 맞았을 것 같네요. 네 대를 맞은 거네. 얘 세 대 맞은 거네. 둘 다 몇 대를 맞은 거야? 16번 끝. 네, 다음 타겟은 드디어 17번이 되었습니다. 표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얘는 지금 축구할 때도 객울아 팽이를 실현하네요. 네, 어머니께서 주스를 마시고 하라고 주스를 주시고 갑니다. 네, 아주 대답을 잘하네요. 아, 이거 진짜 우리 건강상 지금 주스 이렇게 팔꿈치 이렇게 툭 쳐가지고 정작 본인은 모르고 있는 이 심각한 사태. 이거 진짜 공감이죠. 진짜. 이렇게 보면 숙제 사망. 이렇게 보면 진짜 짜증날 것 같긴 해요. 네, 결국 숙제를 못했습니다. 둘 다 숙제에 돌이 올려져 있네요. 자, 일주일 뒤. 아, 얘는 일주일이 지났는데 숙제를 안 하는 건 정상이 아니에요. 네, 얘들은 그 상황에서도 달리기 시합을 합니다. 놀이터에서. 네, 오자마자 발로 차여서 방으로 들어가는 개구라님. 살려줘. 수학의 절벽에서 떨어집니다. 초등학교 문제 맞겠죠? Y가 2 플러스 500일 때 X는 무엇인지 구하세요. 초등학교 맞아요? 이 정도면 얘들 한 달쯤 뒤에 수능 보는 거 아니야? 살려줘 비명이 나올 만하네. 네, 숙제를 해왔네요. 숙제를 해왔구나. 이게 하나. 아니, 갑자기 이게 하나야 뭐야? 왜 일주일 동안 숙제 안 했어? 네. 어? 갑자기 <laughs> 이걸 다시 해야 돼? 이 문제를 다시 해야 돼요? 안 돼. 끝.
꿀잼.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네, 재미있는 만화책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18권도 출간할 테니 걱정 마시고요. 오늘은 15권 상세 소개와 함께 16, 17권 리뷰를 다시 이렇게 봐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 해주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좋아요. 안녕. 좋아요.